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나유신입니다. 오늘은 공익사업에 따른 지장물 손실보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장물, 표현이 좀 낯선데요. 뭘 하려는데 지장을 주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공익사업을 시행하는데 방해가 되는 물건을 말하죠. 예를 들어서 도로를 넓히려고 토지를 수용하는데 그 토지 위에 있는 건물, 나무, 묘지 이런 것들이 지장물이 될 수 있습니다. 수용되는 토지뿐만 아니라 이런 지장물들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 보상과 좀 다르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가 있겠죠. 먼저 지장물의 유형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건축물은 구조, 이용 상태, 면적, 내구 연한, 유용성 및 이전 가능성, 그 밖에 가격 형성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상액을 결정합니다. 둘째, 공작물은 이전비로 평가함이 원칙입니다만 이미 그 용도가 폐지되었거나 기능이 상실되어서 경제적 가치가 없는 경우라면 보상하지 않습니다. 또 토지를 평가할 때 공작물의 가치를 이미 반영한 경우에도 그 공작물만 별도로 보상하지는 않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공익사업에 편입되는 공작물에 대체하는 시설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따로 보상해주지 않겠죠. 셋째로 주로 많이 문제가 되는 것이 나무인데요. 원칙적으로 해체, 운반, 복원 등에 소요되는 이전비를 보상합니다만 이전이 어렵거나 이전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취득비로 보상합니다. 그러니까 이전비는 나무를 옮기는 데 드는 비용을 말하고 취득비는 나무를 살 때 들었던 비용을 말합니다. 넷째, 분묘 보상은 분묘 개장 신고 필증을 교부받아서 분묘를 개장하고 개장신고증, 이장 확인서, 연고자 확인서를 제출하면 보상받습니다. 분묘 이전비, 성물 이전비와 이런 이전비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잡비, 그리고 묘지 면적을 기준으로 산출하는 이전 보존비 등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보상하기 전에 지장물 조사를 하고 물건 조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에게 그 물건 조서를 확인시켜 주죠. 이때 보상 대상이 누락되었거나 보상가액이 현저하게 낮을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와 보상 협의를 실시할 수 있는데요. 협의가 성립하면 소유권을 이전해 주고 보상금을 지급받으시면 됩니다만, 협의가 안 될 경우에는 토지수용위원회에 이의신청을 하거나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그 절차 내에서 다시 평가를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지장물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 다음과 같은 점을 꼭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첫째는 지장물 조서에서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지장물이 누락되지 않았는지, 꼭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누락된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에게 추가해달라고 요구하셔야 합니다. 이때 지장물의 종류, 규격, 현황, 사진과 같은 증거자료를 함께 제출하시면 좋습니다. 둘째는 지장물 보상금 산정에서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금액이 산정되었는지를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만족을 하지 못하신다면 감정평가사에게 의견을 제출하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감정평가사는 보상 대상 지장물의 구조, 이용 상태 등과 같은 객관적인 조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상금을 결정을 합니다. 이때 자신의 지장물에 대한 증거자료나 시장 가격 자료를 제출하셔서 원하는 보상금에 대한 근거를 입증을 하신다면 보상금을 보다 적정하게 산정받으실 수 있겠죠. 셋째는 지장물 보상금 지급에서 자신이 받은 금액이 정확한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간혹 평가된 보상금액과 다른 금액이 지급되거나 공탁될 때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에게 정정해달라고 요구하셔야 됩니다. 넷째는 협의가 안 되어서 보상금을 공탁한 경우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협의가 안 되면 보상금을 법원에 공탁할 수가 있거든요. 이때 공탁금을 그대로 수령해버리면 그 금액에 이의가 없다고 인정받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보상금 증액 소송할 때 매우 불리해지겠죠. 그러니까 공탁금을 수령하고는 싶은데 그 금액이 불만일 경우에는 반드시 이의를 유보한다는 의사를 표시하고 공탁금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소송에서 승소했을 때 추가된 금액을 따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장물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에는 많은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 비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려운 부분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토지 보상의 경험이 많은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장물 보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